자, 오늘의 시사평론, 대한민국의 시사레이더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. 자, 오늘 첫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.
예, 오늘 첫 번째 이슈는 누리호 발사 D-Day입니다.
네. 자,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들어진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오늘 오후 네 시쯤에 발사될 예정인데, 뭐 날씨에 따라서 변동은 있는 거겠죠?
예, 일단 전남 고흥에 위치한 나로 우주센터 이 제이 발사장에서 일단 발사 예정인데요. 어제 이미 발사대에 직립을 시켜서 이 고정하는 작업까지 마쳤고요.
네.
오늘 최종 점검을 통해 오후 두 시 반쯤 정확한 발사 시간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일단 발사 예정일이 오늘로 정해지, 정해져, 정해졌고요.
음.
다만 이제 기상 상황이나 뭐 기술적 요소 등 변수에 따라 일단 변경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제 변경이 되어도 발사 예비일이 내일인 이십이일부터 이십, 이십팔일까지로 정해졌으니까 이달 안에는 우리 기술로 만들어진 첫 로켓이 발사될 예정입니다.
네. 그 이천십삼 년 일월이었죠? 그 우리나라의 최초 우주 발사체 나로호 발사가 성공한 지 그 팔 년 만인데, 나로호와 그 이번 누리호의 가장 큰 차이는 역시 Made in Korea냐 아니냐, 아, 이런 문제라고 보면은 되겠죠?
예, 그렇습니다. 이 나로호는 이천구 년, 이천십 년, 이천십삼 년 이 세 번에 걸쳐 발사가 됐, 발사됐는데요.
네.
세 번째 발사에서 이제 성공한 그런 케이스입니다. 우리의 첫 우주 발사체 성공 케이스인데 이번 누리호와 다른 건 나로호의 경우에는 러시아 기술 엔진으로 이 발사에 성공한 반면 누리호는 이천십 년 사업 시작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간 이 발사체의 모든 구성품을 이 우리가 이제 독자 개발했다는 겁니다.
그렇죠. 음,
엔진만 해도 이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자체 개발한 칠십오 톤 이 액체 엔진이 사용됐고요. 발사대 역시 나로호는 이제 러시아로부터 기본 도면을 입수를 해서 이제 국산화 과정을 거친 반면에 이번에 이번, 이번 누리호가, 누, 누리호가 장착된 이 제이 발사대는 순수 우리 기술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.
어, 대단합니다. 어, 누리호 발사가 성공을 한다면 어, 우리나라는 이제 일곱 번째로 그 자체 발사체를 보유한 그런 나라가 되는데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?
예, 우리가 이제 스페이스 클럽이라고 해서 인공위성을 자국에서 우주로 발사한 나라들을 이제, 이제 뜻하거든요. 이 스페이스 클럽.
어, 예, 예.
여기에 총 열한 개국 정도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이천십삼 년에 이제 나로호 발사에 사-, 성공하면서 세계 열한 번째로 이 스페이스 클럽에 가입이 됐는데요.
예.
북한이 우리보다 한 발 앞선 열 번째 가입국이었습니다. 순서대로 보면 뭐 러시아, 미국, 프랑스, 일본, 중국, 영국, 인도, 이스라엘, 이란, 북한, 그리고 우리나라였던 거죠.
어, 아, 북한이 들어가 있네요.
예, 그 북한이 이천십이 년 시월 은하 삼 로켓으로 광명성 삼 호를 쏘아 올리면서 이 스페이스 클럽에 가입이 됐습니다.
어.
그 스페이스 클럽 가입을 위해서는 그 우주에서 실제 임무를 수행할 위성, 그리고 우주로 내보내는, 내보내는 수단인 이 발사체, 즉 로켓, 그리고 발사체를 쏘아 올릴 수 있는 발사장 같은 우주 개발에 필요한 이 삼 요소를 모두 갖춰야 되는데요.
예.
북한도 이 요소를 모두 갖췄단, 갖춘 겁니다.
예.
그리고 이 스페이스 클럽이라는 게 뭐 국제적으로 뭐 공인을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름만 그렇게 붙여져 있는 겁니다.
예.
그리고 이번 누리호는 일 점 오 톤, 그 일 점, 일 점 오 톤급 이 실용 위성을 지구 저궤도, 그러니까 육백에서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에 이제 투입할 수 있는 로켓인데요.
예.
오늘 우리가 발사에 성공을 하면 우리나라는 미국과 유럽연합, 유럽연합 그리고 러시아, 중국, 일본, 인도에 의해 이어 실용급 위성을 지구 저궤도에 보낼 수 있는 일곱 번째 로켓 보유국이 되는 겁니다.
음.
특히 이번 누리호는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들어졌는데요. 결국 누리호 프로젝트로 인해 국내 우주산업의 생태계가 조성됐다. 그리고 앞으로 우주산업을 두고 벌이는 이 강대국 간의 경쟁에서 우리나라가 이제 독자적인 경쟁력을 확보할, 확보, 그러니까 경쟁력과 이제 기술력을 확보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상당히 고무적인 겁니다.
음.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발사 현장은 어, 방송국에서도 생중계를 한다고 하니까 꼭 그 본방 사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.
예, 다음 이슈는 북한 전략무기 에스엘비엠 시험 발사 노림수입니다.
자, 북한 얘기가 이제 또, 또 나오는데, 어, 북한이 지난 십구 일에 그 동해상으로 그 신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죠. 에스엘비엠을 발사를 했다고 하는데, 어, 이미 뭐 합참에서 확인을 한 거죠.
예, 일단 북한이 공식 확인을 해줬고요. 특히 이번 에스엘비엠은 천, 천, 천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로 이 전략 무기로서 성격이 확연한 이 북극성 계열의 에스엘비엠이 아니라 이 사거리 한 오백구십 킬로미터로 이 주일 미군을 겨냥할 수준인 이 미니 에스엘비엠으로 이제 알려졌습니다.
네.
그런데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북한이 이미 핵을 가진 만큼 또 에스엘비엠에 핵무기를 탑재하는 순간 이 바닷속 어디선가 갑자기 핵미사일이 날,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는 참 우리나 또 우리와 가까운 일본에게는 안보에 큰 위협이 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어, 그 지난달 십오 일에 우리나라가 이제 에스엘비엠 발사에 성공을 해서 에, 세계에서 또 이제 일곱 번째로 그 에스엘비엠 운영국이 됐을 때도 북한은 그 명단에 없었거든요.
그쵸, 예.
에, 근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요?
일단 북한이 오 년 전에 첫 에스엘비엠 발사를 시작을 해서 몇 차례 이제 발사를 했는데요.
이는 이제는 잠수함이 아닌 이 수중에 설치하는 이 바지선과 같은 이 구조물에서 발사가 이루어진 걸로 보고 그동안 에스엘비엠 운용국에는 이제 배제가 됐습니다.
음, 네네.
그런데 북한은 이번 발사도 그렇고 오 년 전에도 모두 잠수함에서 에스엘비엠을 수중 발사했다 이런 입장입니다. 그래서 북한이 과연 에스엘비엠 개발에 성공했는지 그 부분은 사실 아직도 명확히 확인이 되지는 않습니다.
음,
일단 북한 발표에 따라 뭐 에스엘비엠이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
예.
그래도 하나 확실한 건 북한이 이 에스엘비엠에 대한 이 상당한 기술력을 확보했고 뭐 지금 만약에 개발이 안 됐다고 해도 언젠가 곧 개발이 될 거다. 뭐 이 정도 정도는 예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자, 그런데 이번 그 에스엘비엠 발사가, 어, 하필이면, 어, 하필이면 그 한미일 그 북핵 수석 대표와 정보수장이 대북 문제를 두고 회동을 하던 그 시점에 이루어졌는데 이번 그 북한의 의도, 어, 의도를 어떻게 보십니까?
예, 북한이 이 에스엘비엠을 발사한 날 이제 한미일 삼 국, 삼 국의 이 정보 수장이 서울에서 한반도 정세의 이 대북 문제에 대한 이 비공개 회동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
네.
특히 한반도 종전 선언과 이 북한과의 대화 재개에 대해서도 계속 이제 논의 중이었습니다. 그런데 에스엘비엠 발사가 이루어진 거죠. 일단 북한이 핵과 에스엘비엠이라는 어떻게 보면 양대의 비대칭 무기로 자신들의 이제 존재감을 알린 걸로 보이고요. 또 향후 협상 과정에서 주도권을 가져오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.
예.
그리고 또 무엇보다 선 비핵화 후 제재 완화라는 이 미국의 방식에 결코 동의할 수 없다라는 의지를 또 무력으로 보여준 게 아닌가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.
예.
하지만 북한도 이 미국의 반발이나 또 한미일 삼 국의 회담을 깨지 않으려는 의도를 보여준 게 일단 이번 에스엘비엠 발사에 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발사 이후에도 뭐 이를 대대적으로 선전하는 그런 모습도 없었고요.
음.
그리고 앞서 말했듯 이미 에스엘비엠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굳이 지금 돌아가는 판을 깨진 않겠다라는 의도는 명확히 보여줬다라고 분석이 됩니다.
네. 뭐 그렇기도 하지만은 이제 또 한편으로 보면은 북한이 그 핵실험은 아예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.
예, 근데 그것 좀 달리 봐야 되는 게 북한은 이미 핵무기가 개발이 완료돼서 이 실험이 필요가 없습니다.
예, 예.
뭐 이런 상황에서 굳이 핵실험을 할 필요도 없고 또 미국을 자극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.
음. 참 올해 들어서 그 북한의 무력 시위가 벌써 이제 여덟 번째인데, 어, 레드라인을 넘지 않으면서, 어, 미국을 압박하는, 어, 그 북한의, 어, 이런 전략이 과연 통할지, 어, 일단 지금 진행 중인 그 한미일 삼 국 회담에서 대북 문제를 두고 또 어떤 결론이 나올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자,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고요.